할렐루야. 삶으로 드리는 일천 번째 칠백이십일 번째 계시록 육십일 강입니다. 오늘은 예수 믿고 죽은 자들이 부활 때까지 머무르는 장소가 어떤 곳인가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계시록 칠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자, 그들이 예수 믿고 죽은 자들이 어, 머무르는 장소가 어떤 곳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그들은 주님과 함께 있다. 이게 정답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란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랬습니다. 몸을 떠나 누구와 함께 있다? 주와 함께 있다. 언제까지? 다시 부활할 때까지 주님과 함께 있다는 겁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그랬습니다. 지금 세상에서 수고한 모든 수고를 그치고 쉬고 있답니다. 이것이 주님과 함께 교제를 하고 있다라고 표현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죽어서 육과 영이 분리되어서 가는 자리가 어딘가? 첫째, 천국이라고 얘기합니다. 천국은 아람어의 문자적 표현의 번역입니다. 아람어 바실레이아 톤 우라눔, 이것을 번역하면 천국이 됩니다. 천국은 어떻게 쓰였는가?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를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신대, 여기에서 천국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십삼 절에 천국, 이십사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동의어로 쓰였습니다. 같은 내용으로 쓰였다는 겁니다. 바실레이아 톤 우라눔, 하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같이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예, 못 써서 안 쓰는 게 아니고 너무 거룩하신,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쓸 때 하늘이라는 단어로 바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나라는 일 층, 이 층, 삼 층, 삼 층천 공간을 하나님의 나라, 하늘의 나라, 나라 이렇게 바꾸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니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차라리 몸을 떠나서 주와 함께 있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죽은 자들이 지금 누구와 함께 있다고요? 주님과 함께 있다고 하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 빌립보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아멘. 몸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다. 예, 죽은 자들의 영혼이 있는 곳이 곧 무엇이다? 천국이다. 그랬습니다. 계시록 육 장 구 절에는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다는 겁니다. 칠 장, 계시록 칠 장 십오 절에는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다는 겁니다. 자, 이곳이 곧 어디다? 천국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천국이라는 단어가 있고 또 다른 단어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낙원, 예수님도 완전한 사람이시기 때문에 영과 육이 실제로 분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 전에 죽으시기 전에 강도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너와 내가 낙원에 있으리라. 이것이 왜 복인가? 예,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낙원에 갔으니까 좋은 것이고 복이고, 두 번째는 빨리 죽여줘서, 어, 고통 없이 죽여줘서, 어, 복이라는 겁니다. 당시 로마 사람들은 이 특권의식이 강하기 때문에 로마 시민권자들은 주, 에, 역적으로 몰려서 죽일 때에 에, 교수형에 처해서 단칼에 죽입니다. 그런데 에, 속국에 속한 나라 시민들은, 어, 천민으로 대우해서 십자가형에 매달려 죽입니다. 예수님만 십자가에 매달린 게 아니고 당시의 모든 사람들이 이 십자가 교수형을 당했다는 겁니다. 예, 이 십자가형의 특징은 천천히 오랫동안 고통스럽게 해서 죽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음, 그래서 한편 강도에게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는 것은 네가 고통 없이 죽고 낙원에 간다는 거예요. 얼마나 복이냐 그 말입니다. 음. 자, 바울의 같은, 바울 같은 경우에는, 예, 로마 황제를 대적하다가 죽게 되었을 때에 내가 로마 시민권자라고 얘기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십자가형에 매, 매달지 않고 교수형으로 죽였잖아요. 예. 그래서 이 교수형을 당하느냐 십자가형을 당하느냐만 보아도 저 사람이 어떤 어느 나라에 속한 사람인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빨리 죽는 것이 복이다. 고통 없이 빨리 죽는 것이 복이다는 것. 예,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죽은 자들의 영혼이 낙원에 갔다. 낙원이라는 말로 또 바꾸어 표현합니다. 헬라어 파라데이소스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어떤 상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는 어떤 상태입니까? 행복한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의인들이 영과 육이 분리될 때에 행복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모르니까 눈으로 볼 수가 없으니까 누가 돌아가시면 아이고 아이고 하고 대성통곡을 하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그렇게 울었지만 또 요즘에는 또 울지도 않더라고요. 사실은 또 이게 예, 안 우는 것이 이게 예, 이게 이제 슬픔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된 것인지 믿음이 좋아져서 그런 것인지 알 수 없지만 어, 예수 믿는 집, 에, 집안에 장례식을 가도 우는 사람이 없고, 어, 안 믿는 사람들 장례식에 가도 우는 사람들이 그렇게 없어요. 예, 그것만 봐도 예, 사람들이 무정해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실제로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죽음을 맞이하신 분들은 지금 파라데이소스 하다고요. 행복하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상가에 가서 그들에게 위로도 해야 되지만 에, 지금 우리보다 더 좋은 곳에 가 계시다고 권면도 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너무 슬퍼하지 말으라고 위로의 말도 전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은 어, 셋째 하늘에 갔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아멘. 자, 주님과 한편 강도가 낙원에 갔다는 겁니다. 그곳이 어디인가? 지금 십사 년 전에 있었던 일을 얘기하면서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른다. 하나님은 아신다. 이렇게 지금 남 얘기하듯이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에 그가 낙원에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으니 사람이 가히 못할 말이로다. 그래서 낙원이 나옵니다. 여기서 셋째 하늘과 낙원을 한 곳으로 설명을 하며 표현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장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바울이 실제로 어, 안 죽었고 또 어, 안 죽고 갔다 왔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내가 알, 예, 주님은 아실 것이다. 그래서 이상 중에 환상 중에 예, 이걸 경험했다라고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 있을 때 마찬가지로 어, 실제로 죽지 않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가 이상 중에 천국 가서 보고 온 것을 기록한 것이 계시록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한 얘기를 정리해 보면 우리 믿는 자들이 예, 영과 육이 분리되어서 가는 곳이 천국, 낙원, 셋째 하늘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이 됩니다. 안 믿는 자들은 가는 곳을 세 단어로 압축해 보면 어, 지옥, 음부, 불못 이렇게 압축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믿는 자들은 천국, 낙원, 셋째 하늘, 어, 말부터가 다르지 않습니까? 단어부터가 다르지 않습니까? 자, 부활하면 살아있는 사람들이 뭐로 변합니까? 부활체로 변합니다. 그래서 부활한 성도들이 영원히 사는 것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설명하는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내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의인들의 부활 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이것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땅, 일 층 하늘, 이 층 하늘, 삼 층 하늘도 없어지고 하나님이 계신 곳도 없어지고 죽었던 영혼들이 가 있는 곳도 없어집니다. 왜? 그것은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만들어질 때까지 임시로 머무는 장소이기 때문에 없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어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 만들어지면 우리는 다 그곳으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오늘 어디에 머물러 있다가 천국 낙원 셋째 하늘에 머물러서 누구와 함께? 주님과 함께 있다가 예, 우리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으로 들어간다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오늘 어, 믿는 자들이 죽으면 제일 먼저 누구와 함께 있다고요? 주님과 함께 있다고요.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낙원에서, 셋째 하늘에서 어, 행복하게, 파라데이소스, 행복하게, 예, 행복한 상태로 있다고 하는 사실 우리가 기억하고, 또 믿지 않은 자들이 죽음, 예, 그들이 가는 곳 지옥, 음부, 불못, 어, 영원히 가는 곳은 불못이죠. 우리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고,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또 오늘 우리가 우리 인생에 가장 잘하고 가장 어, 옳은 선택을 한 것이 무엇이냐? 예수 믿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언제나 사람들 앞에 자긍심과 자부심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셔서 우리를 지명하여 불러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임받은 것을 감사합니다. 생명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예수 믿고 함께 천국에 가는 그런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